다 갈 수 있겠네, 이 정도면.
응. 끄끄끄끄. <clears throat>
비행기에 타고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 <laughs>
아마 밀배로 거의 다 떨어졌을 기라. 우리는 강북을 째겠다.
말아.
강북 앞대가리. 거 여기를 생각하고 가야. 저기서 차 타고 안으로 들어가도 되니까.
강남 한, 두 팀.
흔들어.
근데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laughs>
내가 저희보단 위에 있을걸? 아까 내가 밑으로 자기를 봤거든.
차고에 내려서 차 있나 보고 들어갈까?
그래도 되고, 좀 틀면서 봐도 되고.
차 없는 듯?
바이크.
어허, 좋아.
일단 여기서 털 거 털고,
팔, 아,
거의 건물 털고,
여기는 여기 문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문이 없어, 여기에. 아,
다 털었어. 좋은 거 많이 먹네. 가자.
혁.
강북이 누구 있으려나?
아, 근데 자기장 너무 멀어.
자, 여기 주택가 쪽 털면서 올라와. 그리고 저 끝에 바이크 세워둘 테니까 바이크 다 털고 바이크 타고 자기가 내 데리러 오면 돼.
응. 아씨, 여기 못 올라가네. 바이크 세운데 핀 좀 찍어줄래?
그냥 끝까지 오면 있어.
그래?
바로 도로가에 세워놨기 때문에 바로 보여. 아니, 딱 최소한의 도핑이 끝났다 싶으면 출발을 하겠다.
최소한의 도핑? 파밍이 아니고?
최소한의 파밍. 소총, 서브 무기, 가장 기본 파츠, 그리고 가방, 갑바, 뚜껑. 여기까지만 세팅되면은 우린 떠난다. 알겠느냐?
네. 꿀집 털어야지.
그쪽이 꿀집이 많지.
여기 삼가방 있는데.
세트 맞추는 게 더 중요하다. 나머지는 인간 파밍.
꿀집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어떻게 이렇게. 너무하네.
꿀집이 그럴 리가 없어. 다시 찾아봐.
없어.
꿀집이 아니었단 말인가. 자, 111이지만 나는 일단 다 맞췄다.
나는 아직 멀었소. 소총을 못 먹었기 때문이요.
서브 무기도 근데 파츠를 못 맞춰서 기본적인 파츠는 맞춰야지. 1분이 남았다.
이 꿀집에 무엇인가 있길 바라며.
이 꿀집이 다 똥집인데, 여기 지금?
찾아봐. 똥밭에서 다이아몬드를 찾아봐야지.
헉, 삼조끼다.
찾았네. 다시 한번 얘기해봐. 그 꿀집이 어떻다고?
<laughs>
응?
오빠가 나를 데리러 와야 될 것 같은데.
어째서죠?
제가 아직 파밍이 안 됐기 때문이죠.
니 지금 소총 뭔데?
소총이 없다니까?
소총을 먹는 순간 얘기해라. 데리러 갈게.
아, 이제 먹었다. 이제 먹었어.
그래? 탄하고는
탄은 우선 130발 먹었고,
부자구만. 아이씨.
이제는 레닷이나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지금.
챙겨 놓을 거. 레단만 있으면 되나?
레닷 총구 파츠,
또
여기도 삼가방, 그리고 저 배율 있으면 좋고.
배율은 나도 없고.
스칼.
아, 레닷을 어디서 봤는데 이 집이 아니었나 보다. 여기서 봤지 싶다. 오케이. 레닷이하고 홀로그램이다.
좋아, 좋아.
짤없이 밀밴딩이네. 일로와. 나와, 나와, 나와.
타단.
종구 파츠. 쓸라면 챙기고, 버리면 되고. 오케이.
배율이 없어요.
나도 없어요. 갑시다.
둘둘둘.
나는 <clears throat> 키트 하나 033. 여기가 아니네.
응? 여기가 아닌가 보다.
지터스.
저 집에 누군가 있을까?
저 옆자리 너무 불편해. 무서워. 저 불안해.
야, 자기가 거기 앉아있어야지 균형이 맞아가지고 안전운전이 되지. 뭐지? 순진한 건가?
아, 다시야 있네.
파밍 따위 하지 않는다. 우리는 떠날 것이다.
어, 저 뒤에 홀로그램 있는데.
좋잖아.
하나 더 있었음 해서.
나중에 찾아. 갈 길이 멀다.
딴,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다시 하라. <clears throat>
이거는 100% 검문소가 있을 각인데.
나도 그래 생각해. 뭐야? 아, 맞다. 우리 시작할 때 적었지?
응.
순간 26명이라 가지고 벌써? <laughs> 이 생각했어. 26명 시작해가 초반에 사망하면은 정말. 근데 결국 똑같다. 검문소? 내가 하러 갈까? 아, 근데 밀베에 많이 갔을 것 같아서 그냥 가겠다. 보이면 싸울 것이다. 싸워서 죽을 것이다.
응.
진짜 그래 되겠네. 3번으로 내려. 킬.
파밍할 때 무빙 해야 된다, 이런 거.
응. 예.
얘 M4네.
나 M4야, 지금.
대탄도 있고, 이거 좋아하는 배율도 있고, 개머리판도 있고.
다 먹었어.
장훈 선배님 추천 감사합니다.
얘를 하나 먹을래.
어.
우리 쏘는 거 아니다.
아니야. 다리 입구에서 지금 쏘는 것 같은데.
일로와, 일로와. 우리는 튈 것이다.
보트?
타. 예, 왜 이러시죠?
아, 잠깐만.
여기가 어디지? 그치. 탄은 몇 발 있어?
탄 많아. 300발 넘게 있어.
이런 탄도둑을 봤나? 여기 털렸거든? 주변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 쭉 빠져서 미리 능선 타자. 배율은?
4배율.
나도 4배율. 아, 저 삼토바이를 타야 하는 건가? 진짜.
능선 위까지만 타고 올라가지.
장원행님 어서오세요.
어디 가는 거야?
가출. 형님 벌써 퇴근? 오늘 달리시는 겁니까? 아, 형님 요거 이번 판에 12명에서 카운트 시작됐거든요. 1분 만에 46명 됐어요. 여기 이또
응, 나 이또 먹어야지. 아?
전에 스쿼드 17명 시작했을 때 진짜 웃겼는데 이번에 12명에서 듀오 하나 이 생각했더니만 46명 돼버리더라고요. 모르겠어요. 46명 반절밖에 안 돼가지고. 그리고 이거 밀배에 처음부터 떨어졌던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솔직히 우회될지 모르겠어요. 그때 17명 치킨의 역사는 이 언덕에서 시작됐었는데 저희는 야스나에서 시작했습니다. 아니지, 어디? 강북에서 시작했습니다. 올라오시고 이쪽으로 능선 타면 안 될 각인데
어?
역시 밑에 차 없나? 아, 레토나 있다. 레토나 타러 가자.
어디 갈 건데?
저쪽 반대편 능선.
아,
조심. 사운드가 좀 났었기 때문에. 가자! 달려! 타! 야, 3번 자리 센스 좋구요. 오지마! 사람 보이면 싸운다잉.
응.
어차피 밀배 쪽은 거의 다 뭐죠? 그냥 갈 거예요. 무시. 내가 봤을 때 100% 털렸다. 총 사운드까지 났었기 때문에. 우리 올라가면 왠지 한 명 정도 튀어나올 것 같은데.
우와.
엄마야, 왜 이렇게 가팔라? 털렸나요? 근데 여기 자리 잡아보니까 진짜 안 좋더라. 2층 집 올라가면 양각 다 잡혀.
여기는 저희 치킨의 장소네요. 치킨의 장소. 5초 남았습니다. 따개비가 있을까봐 걱정인데.
애들이 다 어디 있을까?
그러게 말이다. 기름 하나 챙겨올걸.
어, 보트가 여기 있다는 거는
누군가 저기로 올라갔단 얘기고, 여기 올라간 애들은 보통 저쪽 편에서 따개비를 할 확률이 높지. 그래서 우리는 집을 하나 들어간다. 저기 열린 첫 번째 귀퉁이 집을 들어가야겠다. 있어봐. 여기 바이크 넘어져 있었거든? 조심. 이 근처에 일단 사람은 하나 있단 얘기거든. 클리어. 야, 이 자리에서 각 좋을 때는 카구팔 하나 있으면 개꿀인데. 개꿀. 개꿀.
정면에 자꾸 소리 나는데.
카구팔 사운드 같아. 일단 우리 위치 괜찮아. 가장 끝집이기도 하고.
저 둘이 싸우는 건가?
설마 심심해서 혼자 쏘고 있진 않겠지? 설마 지가 지한테 쏘면서 빵! 이러고 싸우고 <laughs> 놀고 있는 건 아니겠지? 탱크다. 기적적으로 원이 한 번 더 여기 걸렸으면 좋겠다.
응, S165. 한 명 뛰어간다.
봤어. 쏘세요.
와우.
미리 쐈으면 잡았는데, 씨. 쟤 혼잔가 보네.
방금 신나가지고 뛰어갔어.
아싸 하면서 뛰가던데. 재밌구나 하고 제가 저격이 없기를 빌면서.
아하.
저 새끼 안 되겠네. 헤드 깠는데 이번에. 나는 몸통 맞았네. 너 그러면 안 돼. 저격했으면 너 죽었어. 쟤 저격이네? 그러면은 철창을 끼고 싸워야겠구만.
나와, 이 자식아.
각이 안 나오는데 철창 끼니까. 아씨, 어쩔 수 없나.
아, 이 쇠창살 진짜, 이씨, 다 부숴버리고 싶네.
뭐야, 왜 앉아, 숙였다 일어나는 게 잘 안 돼. 쟤 지금 머리 많이 맞았는데. 못 찾아고 임마. 자기형 또 걸렸네?
응.
근데 지금 머리 내밀면 안 되는 게 쟤 말고 딴 데서 하나가 카구팔 쏘는 것 같아.
와.
조심. 일단 니들 이제 와야 돼.
<laughs>
자기장 카운트 걸릴 때까지 기다려.
한 명 또 뛴다, 옆으로. 쟤 뭐야? 아이고, 신난다.
아, 진짜 멀리 있는 거 맞추기 힘드네. 둘이었구나.
고개 내밀었는데?
뭐야 이거. 야, 이거 머리 안 맞은 것도 신기하디. 기다려. 쟤들 뛸 때가 안 돼. 쟤들 어차피 나와야 되거든. 쟤 죽었나?
응, 죽었어.
자기가 죽였어?
아니, 쟤 바로 사망이던데?
그래? 저 근방에서 누가 또 쐈다는 얘긴데.
응, 옆에 있다, 옆에 있다.
좀 맞아라 이거사.
옆집이야?
옆집에도 있어. 아까 바이크 있었거든.
집에 문이 근데 횡 다 열려 있는데. 만났었어?
와, 나 왜 이렇게 못 쏴?
난리 났어, 지금.
쟤를 잡고 가야 되는데.
누구 어디 있는데?
저 나무 뒤에 있는데 어떡할 거니? 너도 와야 되고 나도 가야 된다. 아,
어디 나무 뒤에 있는 거야?
꼭 집어서 어디라고 얘기는 뭐 하겠다. 너무 정중앙에 있는 나무라가 도핑해? 그리고 건물 옆에서 분명히 나올 거다. 자기장 출발하면 쟤는 무조건 잡고 가야 돼. 근접전 준비. 아, 난 중장거리도 그냥 쏘는 게 더 힘들어.
차 소리.
타고 가라. 타고 가세요. 계속 가세요. 내려와, 내려와. 이제 내려와야 돼.
살리, 어, 살리러 갔어. 안 돼.
한 명 위치가 어디지? 엎드려서 피 먹고.
어, 먹었어.
한 명 위치만 알면 되거든?
아까 차 내려서 뒤로 돌아오는 걸 봤는데,
차를 어디서 내렸지?
저 앞에, 안 보여, 저거? 저거?
어, 자기 이 나무에 있어?
응.
엎드려 있겠네.
아,
폭 조심.
뭐 뒤에서 들리지?
뒤로 돌았어.
어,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기어들어가야 돼.
여기 있다.
나이스. <laughs> 마지막 1킬.
예.